우크라이나 전쟁이 드론 중심의 전투에서 이제는 로봇 중심의 전투로 또 한 번 패러다임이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4월 1일 우크라이나군 제47기계화 여단은 최근 러시아군이 다수의 로봇 부대를 투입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 아우디이우카 방면의 격전지 중에서도 가장 치열한 전투가 진행 중인 베르디치 정착촌 방어선 전면에 러시아군의 로봇 부대가 나타났고 우크라이나군은 이를 포병의 포격과 드론의 합동 공격으로 막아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 전투에서 러시아군의 로봇 전투들은 상당히 위협적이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군은 전차와 장갑차를 이용한 여러 번의 공격이 실패하자 러시아의 제90 근위전차 사단은 자율주행 기능으로 움직이는 로봇 차량에 AGS-17 30mm 유탄 발사기를 결합한 로봇을 부대 단위로 투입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로봇의 체적이 매우 작아서 우크라이나군 방어 진지 인근까지 전혀 탐지되지 않고 접근할 수 있었다는 것인데요. 이 로봇에 장착된 주무장인 AGS-17 30mm 유탄 발사기는 1분에 무려 400발의 유탄을 발사해야 되는 무서운 무기입니다.